대한민국 씨름 으랏차차! 야, 이, 이번에 경기를 펼칠 건요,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재밌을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그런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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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속놀이 윷놀이가 준비되어 있어요.
네, 지옥의 훈민정음이라는 게임인데요.
네.
정말 왜 지옥이냐면 영어를 쓰면 안 되는 게임이거든요. 영어를 쓰게 되면 모든 유판의 말들이 전부 다, 다 처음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지만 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전통놀이를 사랑하는 윷놀이로 함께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 게임은 가장 중요한 게 무려 사백 점이 걸려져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사백 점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뒤지고 있는 황소팀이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
오! 네. 그러니까요. 네.
자, 방식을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자, 뭐 윷놀이 다들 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윷놀이를 이제 총 말이 세 개 있습니다. 각자. 그 세 개를 뭐 독일굴류 해가지고 다 나면, 그러니까 다 나오면 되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판에 말이 있을 때 영어를 쓰게 된다.
네. 네.
그러면 그 팀의 말을 다 빼게 됩니다.
아, 그렇죠.
네. 자, 그래서 먼저 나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그 팀이 이기는 건데, 자, 여기서 또 하나.
네, 네. 또 하나.
도경 찬스가 있습니다.
도경 찬스 있습니다. 도경 찬스.
네. 그래서, 음, 한 번씩만 쓸 수가 있고요.
엠씨 도경 찬스가 있습니다.
제가 한 번씩 던질 때마다 두 번 연속 던질 수 있어요. 두 번 연속.
네. 두 번 연속 쓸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없어도 개, 걸 하면은 바로 모에서 직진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음. 어, 그럼요.
그런 어떤 찬스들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전략과 전술이 필요한 어, 지옥의 훈민정음, 제가 준비 시작과 동시에 영어를 쓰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아.
엠씨는 영어를 쓸 수 있어요.
써도 돼요. 써도 돼요.
오디오가 겹치게 되면.
걱정되는 게 두 팀 다 말 안 할까 봐.
어.
아까는 막 오디오 겹치더니 이제 말 안 할까 봐.
아, 네네네.
하지만 저희가 또 질문도 많이 드릴 거니까, 예. 훈민정음, 윷놀이 잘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파이팅 한번 외치도록, 팀별로 한번 파이팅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작하는 거 아니니까, 말도 안 올라갔으니까 파이팅 한번 하는 거예요.
마지막 영어, 마지막 영어.
네.
어.
자, 마지막 호랑이 팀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황소팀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좋습니다. 각 팀의 주장 또 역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그 발로 하는 가위바위보로 할까요?
에?
발로 하는 가위바위보.
아, 아 햄스트링 안 좋은데.
묵, 찌, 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어.
아!
움직이기 싫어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있는 거 아니야?
안 움직여.
도가니가 안 좋아가지고.
치고 가시겠습니까, 먼저?
후공이요, 후공.
후공.
네.
후고.
자, 빨간색이, 빨간색 말이 황소팀이고요.
네.
파란색 말이 호랑이 팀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에 보면 뒤로 백도가 있어요. 백도. 백도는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말이 없는데 백도가 됐다. 그러면 바로 이쪽으로 옵니다. 그런데 이 말은 도로만 나올 수 있습니다.
아, 도니까.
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지옥의 훈민정음 출발합니다! 아! 자, 지금부터 그럼 첫 번째. 자, 먼저 호랑이 팀이 먼저 던지겠습니다. 네 개 동시에. 자, 호랑이 팀
할 수 있어!
오케이.
첫 번째.
오케이.
자, 던져주세요.
어, 어, 걸! 걸 나왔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야, 너무야.
걸 나왔습니다.
자, 걸.
걸 나왔습니다.
어, 자, 황소팀.
자,
혹시 걸을 잡을 수 있을지? 호이! 어!
백도!
와!
뒷도, 뒷도.
뒷도. 네, 뒤.
뒷도, 뒷도, 뒷도.
<laughs>
뒷도.
자, 오창로 선수.
유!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지화자.
한 번 더.
어. 어?
영어 썼어요.
누가요?
오케이, 지화자.
오케이, 지화자. 오케이, 지화자. 오케이, 지화자. 어, 유, 유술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남았습니다.
네.
오케이, 지화자.
자, 윤 나왔고, 개.
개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아.
넘어서 됐습니다. 끝. 됐습니다.
자, 나쁘지 않나요?
네.
도나 개 나오면 더 좋을 것 같고.
자, 여기서 백도.
오!
개!
잡나요?
나이스!
오, 잡고요.
잡아, 잡아. 잡고 한 번 더 해. 잡고 한 번 더 해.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야, 좋아?
<laughs> 좋아, 죽어요. 자, 도 나오나요?
백도입니다. 백도.
와!
뒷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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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
자, 뒷도.
자, 도, 도 잡을 수 있어요, 도. 자, 노범수 선수.
자!
아, 개 나왔습니다.
잡죠? 아, 못 잡네요.
네. 어, 지금 황소팀이 진지합니다. 왜냐면, 어, 자, 사백 점.
너무 진지해. 말수도 없어졌어.
와!
자, 백도입니다.
뒤로 가나요? 뒤로 가나요?
뒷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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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도.
백도예요. 이야, 머리 좋다.
우리 도만 나오면 돼.
자, 바람, 바,
자, 걸!
걸.
어떻게 할까요?
좋은 거야?
여기 이거 할까요?
나 잘 몰라.
올라가야, 올라가야죠.
이렇게 할까요? 네.
올라가야죠.
장성우 선수 갑니다!
말하지 말고 도반해.
오!
오, 유!
유시예요. 한 판 더.
어.
저 백도 하면 잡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가나요? 와!
뒷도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윷을 올리고
윷을 올리고 걸을 밖에 못 가죠.
자, 윷에서 뒷도예요.
네.
네.
자, 우리 임수정 선수 한 컷!
어, 확인해 주세요.
고!
Nice, nice, nice.
아, 개 가네.
자, 없어졌어요. 네.
나이스, 나이스.
아, 쏘리.
아니, 개 나왔는데. <laughs> 자, 이현우 선수. 걸 나왔어요.
걸입니다.
자, 그러면
가야죠. 네.
조영수 선수 뒤또 나오나요? 개, 아, 개 갑니다.
야, 뭐라도 올라.
나이스!
자, 와, 오, 와,
오! 뭐예요?
잘한다!
답을 못해. 오, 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야, 이거 말이죠.
와, 좋아요, 좋아요. 금방 끝낼 수도 있어요.
어, 금방 끝낼 수 있어요.
자, 호랑이 팀.
일단 나이스!
<laughs> 어, 나이스?
예, 나이스! 예, 예, 뭐 엎드리세요.
어, 진짜요?
예, 엎드리세요.
와.
우리, 우리 조용히 하자, 조용히 하자.
우리는, 우리는, 우리.
<laughs>
광수팀 말을 하네!
아, 지금 이기려고, 이기려고. 자, 최정모 선수.
오! 나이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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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한다.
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어, 육 걸. 자, 쭉 가야죠.
걸이에요. 육 걸.
네, 육 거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야, 이제 도밖에 없어.
이렇게 된다고?
도마, 도밖, 도밖에 없어.
다 세 개가 합쳐졌는데도요?
오, 아, 이거, 이거는, 이거는 상관없는데, 이 두 개는 백도기 때문에 이거만 나와야 돼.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자, 백.
일단, 일단 스타트 해볼게요.
네. 아, <laughs> 스톱해보겠다.
일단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예. 일단 스타트, 일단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이야.
<laughs>
자, 가나요?
어!
아, 개로
아! 됩니다.
종걸이 할 수 있어.
갑니다.
자, 임정호 화이팅!
아자!
어, 가나요? 아, 어, 거, 이거 하나는 납니다.
걸. 하나 나오겠습니다.
하나는. 하나는 나고요.
하나 나왔어요.
나, 나이스.
네, 어, 축하드려요. <laughs> 아니, 호랑이 팀.
야, 전, 전략이 더럽네, 이게.
<laughs> 호랑이 팀.
Nice!
야.
Nice! Nice, nice! Good이에요, good! Good, good!
그죠?
와, 아, 노범수 선수.
저, 저 할 거 다 했습니다.
이야.
<laughs>
와, 진짜 난리 난다. 걸.
걸.
그러면 올라갑니다.
저 할 거 다 했습니다.
네.
<laughs>
대단하네.
<laughs> 자, 오!
개.
아, 아직 못 잡고요. 바로 올라갑니다. 박종우 선수 갑니다.
개.
어, 잡나요?
잡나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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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나요?
잡나요? 네, 잡습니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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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시.
화이팅, 화이팅!
자.
걸.
아, 올라, 이거 올라갈까요? 개를 올라갈까요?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우리 장성 선수, 화이팅! 아, 개 나옵니다.
개. 못 잡았어요.
올라가고.
자, 임수정.
갑니다.
오!
아, 뭐!
오!
걸.
하나 내보낼까요?
어, 어, 이렇게 간다고요?
내보냅니다.
어?
뭐라고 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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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라, 뭐라?
오케이, 오케이!
뭐라?
했어요, 이거 했어요, 이거 했어요.
아니, 뭐라, 뭐라고 했어요?
이거 했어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개 갑니다. 어떻게 올라갈까요?
네, 올라갈게요.
네.
네.
갑니다. 어, 아, 왜 이렇게 귀가 밝아요? 대박. <laughs> 조현주 선수, 걸!
그거만 보고 있거든. 걸.
갑니다. 갑니다. 이다현 선수. 개.
개.
자, 개. 올라갈까요? 아니면
아, 이걸, 이거를. 네.
새가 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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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전략 세웁니다.
자, 다음 호랑이 팀.
저 도경 찬스 있어요? 찬스?
아, 알았어.
아, <laughs> 찬스! 찬스? 아.
도경 찬스 있는데.
자, 찬스라고 외치면 돼요. 개! 뭐, 뭐, 뭐.
잡아요? <laughs> 자, 뒷도.
어?
어. <laughs>
어, 한 건 합니다. 조정민 선수.
자,
오, 잡고요.
개,
오케이, 나이스!
<laughs>
까비, 까비.
잘한다.
정말 형, 화이팅!
자,
걸, 도,
걸 올라갑니까?
잘했어, 잘했어.
네. 파이팅! 아! <laughs> 오, 도 나왔어요.
도. 일반 도입니다. 백도가 아니라.
네. 자, 우리 황소팀의 주장.
걸,
걸. 그거 내려갈까요?
네.
네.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
네.
윷!
<laughs> 아이, 너무 순수. 아까부터. 뒷도.
지화자.
걸,
걸. 어떻게 할까요?
언제?
<laughs>
한 번 더 해요. 잡았으니까.
자, 어, 바로 던졌어요?
개,
개. 자, 이거 가나요? 네.
네.
네. 어, 자.
괜찮아, 우린 두 개야. 우린 말 조심하면 돼.
쭉!
가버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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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걸,
어, 와, 이게 지금 두 개가 엎어서 가고 있어요.
이제 한 바퀴 돌아야 되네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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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장성 선수. <laughs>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입 조심해, 이제.
<laughs> 장성 선수 괜찮은 거죠?
<laughs> 아니요, 뭐 장성수 선수 묵언 수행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 걸!
걸. 네? 어떻게 할까요?
나올까요? 아니면 놀까요?
쫓아가요?
뒤 쫓아올 사람 없어.
어, 어, 새로. 쫓아가, 쫓아가. 어.
따라가요.
네? 얘를 잡아야 되니까. 그쵸? 아니, 다들 나오면 말을 <laughs> 그렇게 잘하시더니.
예?
아, 개 갑니다. 네. 어, 약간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왜냐면 개. 그죠? 개 이렇게 가고 갈 수도 있고.
육, 육개장은 육대장. 죄송합니다.
자, 이현우 선수.
오!
오개 걸려.
자, 개함을 잡아요.
<laughs> 오!
개함을 잡아요. 한 번 더.
열정! 열정, 열정!
개함 잡아요.
오!
개! 야, 잡히네요.
와!
이야, 이현우, 와!
침착해. 자, 가요!
오!
굳히기! 굳히기! 자, 뭐 하나 나왔어요.
뭐 하나 남았어요.
네.
네.
자, 사백 점 가져가나?
도.
와, 도.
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다, 됐다.
오, 최고다.
말 좀 해요, 말 좀. 아, 말을 안 합니까?
와, 나이스, 나이스.
엠브이피 이현우인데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이것도 기술.
아무렇지 않은. <laughs>
어, 두모 걸.
두모걸. <laughs> 자, 여기서, 여기서 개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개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니까요. 어, 자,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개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끝! 야, 이렇게 해서 황소팀 승리!
말해도 된다! 말해도 된다!
네.
<laughs>
자, 이번에 여러분과 또 함께할 게임은요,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네.
어, 이것 또한 또 약간 힘을 좀 대결하는 게임이거든요.
그럼요.
네.
씨름에서 샅바를 잡을 때 이 손가락 힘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 손의 힘을 보여줄 수 있는 게임으로 준비한 게임이 바로 손가락 펀치킹 게임이 되겠습니다.
악력. 우! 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네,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이 펀치킹을 하게 되는데요. 이 기계에 점수가 나옵니다.
음.
그 점수를 다 합산해서 결과가 주어집니다. 네.
네, 이긴 팀이 이백 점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네.
기회는 단 한 번.
네.
빗 맞으면 영 점 처리가 되는 거고요.
네. 네.
어, 총 제, 제일 높은 점수가 아마 구백구십구 점이 나올 거예요.
그쵸, 세 자리. 네.
우리 씨름 선수들은 분명히 구백구십구 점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 기계가 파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오늘 이 손가락 힘을 제대로 좀 보여줄 수 있게끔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나오죠. 그럼요. 네. 네.
일단 주장 대결로 한번 연습 삼아서 연습으로 주장이 한번 해보시는 걸로. 자, 기회 한번!
오!
아, 약해요. 칠백삼십일. 임종걸
집중해라, 집중.
하나!
네.
오!
팔백오십육.
오, 잘했어, 잘했어.
먼저 호랑이 팀이 도전합니다. 호랑이 팀 파이팅!
오케이.
준비 발사! <laughs>
아!
칠백칠십 점.
애기, 애기.
네, 임수정 선수 두 번째 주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한 번!
누, 누가, 누가 죄송한데 저보다 낮게 쳐주세요.
자,
자, 저기 있어요. 기회는 한 번이에요.
부끄러워요.
아!
아, 어떡해.
오백오십오 점.
조현수 선수.
조현주 선수입니다. 기회는 한 번이에요. 기회는 한 번.
기대됩니다.
우와! 우와! 팔백육십팔 점.
전지훈련.
<laughs> 자, 노범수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 노범수 준비!
아.
팔백오십육 점. 아하, 점수가 너무 약해요.
박정우 선수.
갑니다. 기회는 한 번.
화이팅! 오, 세요, 세요, 세, 세, 세. 오!
자, 마지막 오창록 선수입니다. 마지막.
창을 화난다고 기계 부수고 그러면 안 돼요.
기회는 한 번.
오, 떨어요. <laughs> 저 떨어.
아니 왜 수전증 있어?
그만 그만이 긴장했나?
자, 기회는 한 번.
화이팅!
우와! 우와! 구백삼십이 점. 구백삼십이 점.
와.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대박. 황수팀.
황소팀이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소팀 첫 번째 주자.
와!
백두끝 천하장사만 만세 장성우가 어, 기계 부수지 마시고, 네, 장성우 가도록 하겠습니다.
쌍성우. 힘내. 장성우. 장성우.
자, 장성우 기회 한 번!
아.
와! 팔백십팔 점! 자, 임태혁. 지금 현재 구백삼십이 점이 최고점인데요. 임태혁!
가요.
임태혁!
가나요? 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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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와.
아, 팔백이십 점.
괜찮아요?
다음은 이현우 선수입니다.
아, 아니, 아까 팔굽혀기 펌핑했는데.
이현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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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이렇게 이렇게 팔 보는 거야. 쓰리, 투, 원.
오!
칠, 칠백사십삼 점, 칠백사십삼 점,
칠백사십삼 점.
칠백사십삼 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칠백이십구.
최정호 선수가 이거 약하다 그랬거든요. 손이 되게 고와요. 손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까 손이 되게 이쁘다고, 어, 나 이거 약하다고.
오, 진짜. 이게 씨름한 선수의 손은 아닌 것 같아, 손이.
그니까요.
되게 뭐 여자 손 같은 느낌. 자, 현재 구백삼십이 점이 최고점.
네.
자, 기회는 단 한 번.
오! 오! 오!
아, 팔백십팔.
어.
자, 보여줘. 임종걸 보여줘. 자, 삼, 이, 일. 팔백오십육 점. 자, 최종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오, 이렇게 나왔다고? 결과는 황소팀 사천칠백팔십사, 호랑이 사천팔백오십사!
화이팅! <laughs> 이야! 자, 이렇게 해서 다 같이 함께했던 재밌는 손가락 펀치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걸.
역시 버리는 카드.
어, 버리는 카드.
저, 저 입생로랑 아니 안 발라요. <laughs> 잠깐만.
<laughs> 나이스.
<laughs> 야, 나이스. 아, 좋아요.
<laughs> 개. 이야, 이거 얼마? 자, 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여기 뭐 묻었어. 어, 상 묻었네 그냥. 상 묻었다. 아, 미안해. 뭐 묻었어. 닦아놨어, 닦아놨어.
자, 이렇게 해서 황소팀 승리! 대한민국 씨름 으라차차!
으라차차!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함께 또 열두 명의 우리 멋진 씨름 선수들과 마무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헉, 벌써요?
벌써 벌써 재밌게 놀았는데, 자, 중요한 건요, 지금까지 함께 했었던 모든 게임을 또 합산해서 최종 우승팀이 어느 팀인지를 결과를 또 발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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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이긴 팀에게는요, 여기 춘천의 자랑, 맛고 맛있는 닭갈비 세트를 선물로 증정을 하지만 진 팀에게는 안타깝게도 벌칙이 주어지겠습니다.
헉, 맛있겠다.
자, 과연 어느 팀이 승리를 거뒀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laughs>
자, 최종적인 결과를 좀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최종 점수 발표합니다.
이천이십일 민속 씨름 달력 프로젝트 씨름 최종 결과 황소팀 칠백오십 점, 호랑이팀 구백오십 점! 야! 자, 이렇게 해서 호랑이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들어서 한번 뚫어주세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 호랑이 팀은 선물을 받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다시 또 훈련에 돌입을 하겠지만 우리 진 팀에게는 또 벌칙이 주어진다고 했었잖아요.
네. 그쵸. 네. 아, 그쵸. 우리 진팀은요, 아마 물따귀를 맞는 <laughs> 벌칙이 있습니다.
아, 아, 물따귀는 누가 때려요, 근데?
자, 근데 물따귀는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장이 되면 좋은 혜택이 바로 물따귀를 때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거든요.
아!
근데 중요한 거는요, 저희가 초반부터 복불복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우리 진팀도 다 맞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까나리 액젓이 들어간 아메리카노가 있어요.
아!
네. 자, 그것을 먹는 한 사람만 당첨돼서 물따귀를 맞게 됩니다.
자, 준비!
이상한데?
하나, 둘, 셋, 마세요!
자, 과연, 과연! 어, 어!
쭉쭉쭉쭉! 쭉쭉!
응?
<laughs> 자, 임태혁 선수 까나리 액젓 당첨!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씨름계의 아주 유명한 스타들 열두 명과 함께 해봤습니다.
네.
대한민국 씨름의 어떤 저력을 좀 보여주는 그런 아주 재밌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니까요. 아마 대한민국 씨름이 앞으로 더욱더 사랑을 받게 될 것 같고 또 이 선수들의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아, 보니까 저 여러분들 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뭐 얼굴도 잘생겼죠, 끼도 많죠, 뭐 너무나 너무나 인기 있는 분들이 또 이렇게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거고 씨름도 계속 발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어. 네. 네. 네.
자, 우리 국내에 있던 인기보다도 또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씨름이 되기를 모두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계속 외쳤던 대한민국 씨름 그러면 으라차차 외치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했던 시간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으라차차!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함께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씨름 으라차차!
으라차차!
잡치기, 배지기, 잡치기, 배지기.
와, 제대로 됐다. 와, 본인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와, 야, 이거 엔지가 없다.
아, 좋아요. 근데 그 아까 예, 좋았어요. 아, 좋아요.